성전을 성전답게, 성전을 성전답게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이곳이 한번 어딘지 알아맞혀 보세요. 매, 매, 뭐, 뭐. 자, 어디, 어디일까요? 여기는 어디일까요? 자, 여기는요, 동물농장도 아닙니다. 어디였을까요? 외양간도 아니었어요. 어디였을까요? 바로 성전에서 일어난 일이었어요. 성전, 성전 뭐 하는 곳이죠? 하나님께 예배하는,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곳이었어요. 그리고 또 어떤 사람들이 있었냐? 돈을 바꿔주는 거예요. 돈을 바꿔주는 사람. 왜 이런 사람들이 성전에 다 모여 있었던 것일까요? 하나님께 나오는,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그 성전 안에 들어가기 위해, 제사를 드리기 위해 제물이 필요했고, 돈을 바꿔주는 사람이 있었던 이유는 성전에 낸 세금 때문이었습니다. 분명 다른 곳에서, 바깥에서 이 제물로 드릴 소나 양, 염소, 비둘기를 사올 수 있었어요. 하지만 이 안에 수많은 불법들이 벌어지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 드릴 제물은 흠이 없는 것이어야 됐거든요. 그런데 밖에서 사온 거는 어 이거 안 돼. 이거 부정한 것이라 어 이거 잘 무슨 어떠한 문제가 있네? 이건 안 돼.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우리 집이 가, 다시 돌아가려면 이틀 삼 일이나 걸리는데 어쩔 수 없이 성전 안에서 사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 밖에서 소를 산다면 백만 원 주고 살 수 있는 것을 성전에서는 이백만 원, 삼백만 원이 넘는 그런 가격에 팔아버리는 거죠. 이러한 잘못된 모습들이 성전 안에 가득했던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성전 안으로 들어오시게 되었어요. 그 모습들을 딱 보시고 예수님의 반응은 이것이었습니다. 거기 있는 모든 짐승들, 가축들을 다 내쫓으시는 거예요. 나가! 나가! 그리고 거기서 장사하고 있던 사람들, 돈을 바꿔주는 그 사람들의 모든 장사 자리를 다 뒤집어 엎으셨습니다. 예수님 너무너무 화가 나셨어요. 너무너무 분노하셨어요. 그리고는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모든 것들 다 가져가거라. 내 아버지의 집을 장사하는 곳으로 만들지 말거라 말씀하셨어요. 어, 이 모습이 전혀 상상이 안 돼요. 예수님은 항상 괜찮아, 나를 따라오거라, 먹거라 위로해 주시고 고쳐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분이었는데 어, 너무너무 분노하시는 예수님이 보이네요.
왜 예수님이 이토록 분노하시고 화를 내셨던 것이었을까요? 그 이유는 간단해요. 오늘 말씀의 제목이죠. 성전이 성전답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 거룩한 마음으로 예배드리고 제사드리는 그곳이 장사의 장사꾼이 가득한 시장바닥이 되어버렸던 것이었어요. 성전으로서의 원래 그 모습이 전혀 지켜지지 않고 있는 그 모습에 예수님은 너무너무 화가 나셨던 것이었죠. 그리고 이후에 말씀하셨어요. 내가 이 성전을 헐고 다시 세우겠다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더 깊은 의미, 의미가 있지만 오늘 다루진 않고요. 예수님이 너무 분노하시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어요. 원래의 모습이 다 흐트러졌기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성전이 성전답지 못한 모습을 보고 너무 분노하셨습니다. 이것을 우리에게로 적용시켜보면 어떤 것이 될 수 있을까요? 하나님 나라가 하나님 나라다워야 하는 거예요. 가정이 가정다워야 하는 것이겠죠. 교회가 교회다워야 하고요. 예수님을 믿는 성도인 우리가 성도다워야 하는 것이 바로 우리에게 필요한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의 역할은 하나님 나라를 하나님 나라답게 만드는 것이 바로 우리의 역할이에요. 우리 신앙훈련팀은 신앙훈련 통해서 배워서 알겠죠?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시고 우리에게 하신 명령이 하나 있었어요. 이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라 라는 것이었습니다. 지금으로 치면 더 쉽게 말해서 무엇일까요? 하나님 나라에서 너희가 살아갈 건데 이 하나님 나라를 하나님 나라답게 만들면서 살아가는 게 바로 너희의 역할이야. 이게 하나님의 명령이었어요. 교회가 교회다운 모습으로 세워져야 할 거예요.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다운 모습으로 살아가야 할 거예요. 가정도 하나님이 만드신 온전한 가정의 모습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보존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역할이기 때문이죠. 교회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에 더 마음을 쏟고 지금 비록 모이지 못하지만 집에서 드려지는 그 예배에 더 마음을 쏟는 것이 우리의 역할이 되는 것이겠죠. 가정에서 우리의 역할은 무엇일까요? 당연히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 형제들과 우애 있게 지내는 것이 될 것입니다. 지금 이 상황 속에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며 기도하는 모습이 우리의 역할이 되어야 하겠죠.
예수님은 성전이 성전답지 못한 것을 보시고 아주 분노하셨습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 자녀의 삶이 하나님 자녀답지 못한다면 하나님은 분명 마음 아파하고 계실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답지 못한다면 분노하시고 너무 가슴 아파하실 거예요. 교회가 교회답지 못한다면, 가정이 가정답지 못한다면 하나님이 너무너무 마음 아파하실 거예요. 우리의 역할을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성전이 성전다워야 하는 것처럼 우리가 우리다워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 자녀가 하나님 자녀다워야 하는 거고요. 아들로서 딸로서 이 가정의 역할을 잘 감당해야 하는 것이고요. 이 사실을 기억하며 우리의 역할을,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그 자리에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할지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는, 내가 나다워지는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다워지는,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다워지는 그러한 은혜가 우리 유년부 가운데 가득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